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십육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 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어, 예수님께서는 어, 유대 명절 장막절에 성전에 오르셔서 많은 말씀과 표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감동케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그 신적 모독 행위, 그래서 신성 모독죄로 적용하여서 또 율법을 어긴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어, 그 장막절의 절기는 칠 일 동안 이어지고 그 다음에 팔 일째가 되게 됩니다. 자, 칠 일 동안 이어질 때에 그, 그들은 이런 이제, 어, 말씀을, 어, 낭독을 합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팔 절이에요. 그날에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나서라는 그런 이제 말씀의 구절을 읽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나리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명절에 그들은 실로암에서 그 금그릇에다가 물을 담습니다. 물을 담고 그것을 매일 가지고 와가지고 제단에 그 돌 위에 붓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광야 생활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그들을 먹이셨다라는 것을 그들이 이제 기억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절기 행사는요, 모든 것이 세레모니입니다. 기억입니다. 기억. 예, 그래서 리멤버, 기억함으로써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광야 시대 때 있었을 때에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었는가라는 것을, 어, 기억하는 것이죠. 기억이라는 것은 늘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것을 잊지 아니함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한 백성으로 서기 위함이죠. 그래서 물을 붓는 그 행위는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하신 주님을 기억하는 그런 이제, 어, 그 퍼포먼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신 주님을 찬미를 하는데 그들은 이런 노래를 해요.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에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라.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샘물과 우물, 물을 길러내는 것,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장막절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그 사막에서 광야에서 생활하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반석을 열어서 물을 내신 일들을 언제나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항상 샘물, 솟아나는 물, 네, 반석에서 나오는 물, 생수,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팔 일째 되는 날 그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물을 붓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는가 하면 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그래서 이른 비의 은총, 늦은 비의 은총으로 인해서 이제 곧 이제 비가 내려야 농사를 짓게 되고, 그리고 그 비의 은혜로 인하여서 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그런 이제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되는 거죠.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총을 통하여서 어, 곡식들이 자라게 하고 또 그것을 수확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이제 부어 주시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일 년의 장막절에 이루어지는 이런 그 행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명절 끝날, 네, 곧 그 큰 날에, 팔 일째 되는 날에, 어, 예수님께서 이제 그 생수의 강이 넘치리라 하는 그런 이제 노래가 있고 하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직접 이렇게 외쳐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적용, 이때까지 일어난 어떤 팩트, 사실에 대해서, 텍스트에 대해서 주님께서 한 번 더 강조하시는 부분인데, 너희가 여기에서 우물을 기르리라, 기쁨으로, 어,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라 했는데, 그 물을 기를 때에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물을 내가 기를 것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은 바로 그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여인에게 주셨던 말씀과 같아요. 그죠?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물이다. 그죠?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에 솟아나는, 예, 솟아나는 물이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일목상통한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말은 뭐예요? 예, 그 에스겔에 나오는 말씀처럼 성전에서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이게, 어, 쟁, 무릎, 발목과 무릎과 허리에 차는 그런 은혜를 이야기하죠. 이것은 곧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앞으로 주실 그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예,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율법으로 인하여서는 그 만족이 없는, 그러나 이 복음의 말씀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진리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솟아나는 기쁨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로 인하여서 늘 언제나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그러므로 그 은혜가 넘치니까 기쁨으로 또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는 그런 은혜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성령의 충만함이 앞으로 일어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바로 이어서 해석해 주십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성령이 부분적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성령 강림을 통하여서 생수강이 흘러넘치는 은혜를 바로 성령 충만함을 어, 덧입혀 주시게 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하게 되는데, 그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보혜사 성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 은혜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성령, 파라크레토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파라크레토스를 이야기할 때는 보혜사 성령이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우리의 위로자, 도, 도움에 어, 도우는 자, 또 상담자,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 위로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시고 도우는 자가 되시고 은혜를 지키는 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 그 성령의 충만함을 다해 주셔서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 그 부, 그것을 누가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다시는 기를 필요가 없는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넘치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생수와 같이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무리들이 어떤 사람은 와, 이 사람은 진짜 선지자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 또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선지자라 하는 말은 이제 모세가 이야기했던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이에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늘 언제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것을 기대했거든요. 바로 그 사람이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다윗 이후에 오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에 대한 그 간절한 기대와 사모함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메시아에 대한 간절한 기대감 속에서 이분은 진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다 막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메시아라면 그분이 베들레헴에서 와야지 왜 갈릴리에서 왔잖아. 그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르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그죠? 네. 그래서 그들이 알든 모르든 예수님은 뭐 출생적으로는 베들레헴, 뭐 갈릴리에 있다 하지만 베들레헴 출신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출생이 중요합니까? 예수님 어디로부터 오셨습니까? 하늘로부터 오셨다. 예, 베들레헴에서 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갈릴리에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분은 진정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시다. 하늘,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일 본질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들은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이렇게 사역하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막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선지자다, 그리스도다, 어, 뭐 이렇게 선지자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 안에서 막 이제 어, 쟁론이 일어난 거예요. 어, 그리스도잖아, 선지자잖아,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오만 말들이 다 오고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들을 잡으러 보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어, 종교 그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어, 바리새인들이 파견한 사람들, 예수 잡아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잡으러 간 사람들도 그 말씀에 잡으러 갔는데 오히려 그 말씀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이분을 잡을 수가 있지? 절대 잡을 수 없는 분이다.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빈손으로 왔어요. 빈손으로. 빈손으로 갔더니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물어요. 어찌하여 잡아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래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이 이때까지 본 적이 없어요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벌써 주님의 말씀의 권세와 능력 안에 이 사람들이 변화된 거예요. 진리 앞에서 체포령을 거부한 겁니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권위자들, 예, 세상의 정부의 권위자들, 세상 권위자들의 그 권위가, 명령이 진리 앞에서 반기독교적이고 반진리적일 경우에는 거부할 수 있는 거부권이 이 사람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령이라고 다 순종하는 건 아니다. 명령을 들었을 때 이것이 옳지 않을 경우에는 거부할 가능성이, 거부할, 어, 행사, 거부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그 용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어, 이들은, 어, 그, 그들의 그 체포 명령에 의해서 다 잡아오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그들의 말을 이야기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그들에게 미혹되었느냐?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서 그를 뭐 믿는 자가, 어, 그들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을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는 너무 황당하다. 율법도 모르는 자들이, 어? 이 그에게 현혹당해서 저렇게 끌려다니는, 다니는데 너희들은 다 저주를 받을 거야. 이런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를 잡아오지 않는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중에 밤중에 유대, 어, 랍, 음, 바리새인 중에 한 명이 어, 예수님을 만나러 왔었잖아요. 바로 니고데모, 산헤드린 공회에 속해 있는 니고데모가 불합리하다 이거. 우리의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는 심판하지 않지 않느냐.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 그를 무조건하고 잡아와가지고 죽이자고 그러면 어떡하냐. 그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충분히 이해하고 나서 절차를 통해서 그를 잡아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대뜸 하는 이야기가, 아니 무슨 소리 하냐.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는 선지자도 아니야. 그러니까는 오히려 사람들의 여론을 조장시키고 사람들을 불랑케 만들고 책론케 하고 어, 이, 그런 사람을 내버려 둬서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빨리 우리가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바리새인들과 공조해서 그 제거를 해버려야지. 빨리 없애버려야지 우리에게는 편안한 날이 오지. 이렇게 이제, 어, 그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솟아나는 샘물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그 생수의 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철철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을 생수와 강같이, 생수의 강같이 부어주셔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어, 은혜 안에 머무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은 그냥 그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그런 이제 상태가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보혜사 성령, 파라클레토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구원하시고 위로하시고 진리의 영으로 상담해 주시고 굳건하게 세우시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그것이 더욱더 빛나고 충만하고 어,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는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시는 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생수를 오늘 우리에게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하나님, 어, 세상이 누리지 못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신기하고도 놀랍고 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끊임없이 솟아나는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서 진리의 말씀과 함께 더불어 채워지고 또 그 안에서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주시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목마른 영혼들에게 진리이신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고 그 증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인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세상의 것으로 목말라 했던 영혼들이 진리의 영으로 인하여서 목마름이 해결되어지고 다시 부흥하는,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